네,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어, 조목조목 어, 나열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데 그 제목들이 어찌나 어, 이 시대에 어, 우리들의 제목들과 동일한지, 어, 예를 들면 음란의 죄, 그리고 살인의 죄, 어, 우상숭배의 죄, 어, 정말로 우리가 늘 싸우고 어, 늘 미디어를 통해서 어, 보고 있는 그런 죄악들이죠. 어, 그런 많은 죄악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동일하게 있던 죄가 아닌가 합니다. 어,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우리의 죄를 씻어줄 수 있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죄악의 현장에서 우리의 죄를 씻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은 에스겔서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나열하고 계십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죄를 저질렀는지, 어, 또 어떤 모습으로 타락을 했는지, 얼마나 그들이 불의한 죄를 저질렀는지, 그리고 이 죄를 벌인 어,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 피 흘린 성읍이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을 더럽힌 성읍이다라고 어, 규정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어, 그렇게 스스로 타락한 이스라엘 앞에는 오직 수치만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온 세상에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불의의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사 절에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목을 어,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는데 그 제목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백성들의 죄악을 어, 크게 두 가지로 어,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피를 흘린 것이고 하나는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어, 살인죄와 우상숭배, 이 두 가지를 어, 큰 제목으로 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죄악으로 인해서 스스로 더럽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지음받은 인간을 죽이는 것, 어, 이것은 확실하게 죄이다. 죽어 마땅한 죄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또한 더불어서 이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어, 말씀하셨던 그 계명을 어기게 되는 우상숭배, 어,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고 어, 싫어하시는 또 하나의 하나, 어, 심판을 받아야 하는 어, 마땅한 죄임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 타락하고 어, 스스로 더러워진 너희들에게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이렇게 거듭 강조하고 계시고, 그날에는 온 나라와 열방까지 너희를 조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인간들은 어, 그때나 지금이나 어, 죄 가운데서 태어난 어, 죄인입니다. 어, 하나님 없이는 스스로 정결케 될 수 없는 어, 존재가 바로 어, 우리인 것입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보혈로만 어, 우리는 정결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어, 살인죄가 등장을 합니다. 어, 여러분 꼭 어, 칼을 가지고 사람의 호흡을 어, 멈추게 하는 것만이 어, 살인일까요? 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는 얼마나 쉽게 우리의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의 언어로, 그리고 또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눈빛으로, 어, 우리의 행위로 어, 한 사람을 파멸시키고 또는 어, 왕따시키고 또 매장시키는 어, 그러한 조용한 살인을 어, 우리는 얼마나 어, 많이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 꼭 칼이 있어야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그런 어, 살인들이 요즘 얼마나 어, 많이 어, 볼 수 있는지 어, 우리는 깨달아야만 하는 것이죠. 어, 이 경쟁사회, 어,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사회에서 우리는 어, 이런 모습들이 점점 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고 어, 거기에 함께 휩쓸, 휩쓸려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어, 이것은 비단 어, 세상의 문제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어, 거룩한 옷을 입고서도 어, 이런 살인의 모습을 언어로, 눈으로, 어, 마음으로 행하고 있다는 것을 어, 우리는 어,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살인이다, 마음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도 살인죄이다 라고 규정하고 계십니다. 어, 육체뿐 아니라 한 영혼을 어, 조용히 죽이는 것, 어, 이것은 얼마나 무서운 행위인지, 그리고 오늘 어, 이 자리에 나오신 어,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도 내 안에 그러한 어, 모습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한 살인죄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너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 않느냐, 어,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느냐라고 또 하나의 죄를 들추시고 계십니다. 어, 하나님보다 더 우선으로 삼는 것, 더 사랑하는 것, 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 있는 것, 어, 그것이 바로 너의 우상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마치 재판관이 죄인의 죄를 하나하나 조목조목 나열하듯이 어, 하나님은 백성들 가운데 어, 지도자들의 죄를 오늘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어, 오늘 본문에서 참 어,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어, 당시 지도자들의 모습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지도자들은 어, 자신들의 권세와 그리고 또 그 힘을 이용해서 어, 사람들을 돕고 그리고 백성들을 돕고 살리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를 흘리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더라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를 학대하고 또한 고아와 나, 어, 과부를 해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나그네를 대접하고 고아와 과부를 어, 돕는 것은 출애굽기 신명기에 나타난 어, 율법에 정확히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고관들이 이렇게 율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어, 백성들을 어, 자신과 같은 죄악의 길로 어, 함께 따라가게 하는 것, 어, 이것은 정말 모든 사람들이 함께 죄로 들어가게 하는, 어, 본이 되지 못하는, 어, 타락한 모습의, 어, 리더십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을 어겼다라고, 어, 기록된 것도 참 의아합니다. 어, 그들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그리고, 어, 자신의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부모까지도 업신여기게 되고 부모까지도 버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천륜을 무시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제약된 모습들이, 어, 이런 것들이, 어, 자연스러운 모습이라는 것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는 이런 고관들과는 전혀 반대된 삶을, 어, 사신 분이셨습니다. 어, 주님은 고아와 과부의 친구셨고, 그리고 세상에서 멸시받고, 어, 천대받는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고, 그들 곁에 머무셨고, 어, 낮고 낮은 곳에 임하셨던, 어, 우리 예수님의 모습과 지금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반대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어, 특별히, 어, 십자가 앞에서까지도 이제 어머니 마리아를 챙기시면서, 어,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셨던, 어, 그 예수님의, 어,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기억나게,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는, 어, 매일매일 선택의 기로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세상에서 멋지게 보이고, 세상에서 힘있어 보이고, 어, 세상에서 권세가 있어 보이는, 어, 이 지도자들의 길을 택할 것인가, 어, 그 자리에, 어, 이제 줄을 설 것인가, 그게 아니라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늘 낮은 곳에 임하시며 고아와 과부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어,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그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것인가. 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결정의 기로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발견되게 되어지더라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묵상하는, 어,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라. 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라라고 말씀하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이 에스겔서의 심판의 메시지, 이 하나님의 계속되는, 어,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 어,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어, 에스겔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빨리 돌아와라. 매일매일 나에게 돌아와라. 그리고 세상의 길이 아니라 나와 함께 나의 길을 같이 걸어가자 라고, 어, 부르시는 것이 바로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주시는, 어, 하나님의 반복적인 음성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어, 당신의 사랑의 초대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선택의 기로 가운데 서게 될 줄로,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그 선택의 기로 가운데서 늘 하나님의 사랑의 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셀 수도 없고, 그리고 그 측량할 수도 없는 그 사랑 안에 머무시면서 늘 승리하시는, 어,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